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주제이자 오늘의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거 주제입니다. 앞에 세 가지가 우리가 시사적인 거라고 한다면요. 이 마지막 주제는 뭐냐면요. 새로운 사회계약, 새로운 경제 기본권. 이게 청년들이 지금 굉장히 공정성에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잖아요. 공정성이에요. 이 공정 담론을, 청년들의 공정성 문제에 대해를 풀어가는 저는 실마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오징어 게임에서는 오징어 게임은 공정한 거 아니냐. 그리고 그 속에서 능력이 있는 사람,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예? 살아남을 능력이 있는 사람이 456억을, 465억이라 표현했네요. 456억 원을 그러니까 챙기는, 예? 이런 이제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건 예를 들면 계약을 한 게 아니냐 이거죠. 계약. 저는 이걸 우연히 봤어요. 우연히 사실은요. 우연히 봤는데 추석 연휴 때인가 우연히 보게 됐는데 이게 이렇게 저기 저 파란을 일으키는 저기 그 드라마인지는 그 이후에 알게 됐습니다. 아, 뭐 기생충과 비슷한 느낌을 좀 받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간에 이 계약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이건 그러니까는 공정한 게 아니냐. 예? 그리고 능력에 따라서 가고 거기서 경쟁이라는 것은 공정한 게 아니냐. 이런 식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이 그 스토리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기존의 기성세대들, 저희 진보적인 기성세대들, 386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은, 야, 청년들이 이런 거에 공정성을, 이런 걸 공정하다고 하면은 이게 사실 계약 조건이 공정한 거냐 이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는 이 게임에 참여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는 자기가 생명을 잃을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는 것은 거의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삶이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게 어떻게 공정한 거냐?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즉 뭐냐면은 과거의 기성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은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초창기에 우리가 보게 되면 노동조합이 생기기 전에요. 산업화가 되면서 노동조합이 생기기 전에 영국이나 이런 데서는 법이 어떻게 됐었냐면요. 개인하고 노동자 개인하고 회사가 자유롭게 계약을 하는 것은 이건 공정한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동자들이 그러니까 서로가 상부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집단적으로 이렇게 대응하는 것은 처벌받고 그랬었습니다. 초창기에는요. 그런데 노동자 개인하고 회사 사장 개인하고는 동등한 조건이 아니라 이거예요. 동등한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공정한 계약이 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공정한 계약이. 그래서 그 영국의 초창기 산업화 시절 때 이 그 상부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서로 이제 그러니까는 노동조합이 생기기 전입니다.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구속당하고 재판받고 하면서 재판정 기록이 남아 있는 게 있어요. 그 당시 재판정 기록에 노동자들이 무슨 얘기 하냐면요.
노동하고 자본은 서로가 그러니까 이거는 똑같은 그러니까 이 조건이 아니다. 노동이 훨씬 더 불공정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왜 불공정하냐면은 자, 노동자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뭡니까? 일용직 노동자들이 새벽에 그러니까 노동시장에 나가요. 나가가지고 나갔는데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오늘 일당 얼마야? 얼마짜리 할 사람 했는데 너무 작아. 제시하는 일당이요. 그러면 그거를 선택을 안 했어요. 예? 선택을 안 했어요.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요? 하루 그냥 손 빨고 있어야 되는 거죠. 손 빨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반면에 자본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내가 1억 원을 갖고 있어. 자, 1억 원을 가는데 어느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이자를 2% 주겠대. 아, 너무 낮아서 나 거기서 투자 안 할래. 이렇게 했을 때 그 1억 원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1억 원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투자 안 하더라도. 근데 노동자들이 오늘 아침에 나가가지고 자기가 노동시장에서 자기 노동력을 안 팔았어. 너무 임금이 낮아가지고 제시하는 임금이. 그럼 내일 다시 나갔을 때 어저께 노동하고 오늘 노동을 합해서 이틀씩 팔을 수가 있는 거냐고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노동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들 노동은 병에다가, 예? 아니면은 우리가 생선을 그러니까 당시에 냉장고가 나오기 전이니까는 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자본은 그러니까 보관했다가 내일 저기 이거 쓸 수가 있지만은 노동은 보관할 수가 없는 거라. 오늘 노동을 안 하면은 그냥 오늘 그냥 그러니까는 굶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리하더라도 자기한테 그러니까 자기가 받아들일 수 없는 너무 낮은 임금을 제공하더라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1대1, 1대1 자유로운 개인 대 개인의 이 계약이 공정하지가 않다고 하면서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을 만드는 겁니다. 왜? 워낙에 기울어진 운동장이라 이거예요. 노동자하고 회사 주인하고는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런 데 익숙한 이제 기성세대들은 뭐냐면은 오징어 게임에서 그 개인 대 그 오징어 게임을 주관한 뭡니까? 거기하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이 이게 공정하냐 이거예요. 예? 이건 공정한 게 아닌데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정과 능력주의로 이걸 해석할 수 있는 거냐 이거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기성세대들이 무슨 소리를 하냐면요. 기회가 불평등한 상태에서 기회가 불평등한테 거기서 능력주의라는 것이 그게 공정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뭐냐면은 오히려 기회의 불평등성, 구조적인 불평등에 보다 더 관심을 가지라고 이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 훈수를 두지요. 훈수를 두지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그 능력주의와 경쟁의 결과가 뭐냐 이거예요. 456억 원을 그러니까 챙겼을 때 그것은 456명의 목숨값인데 이게 과연 그러니까는 바람직한 사회냐. 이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는 이 훈수질을 하는 거잖아요. 예? 과거 기성세대에 그러니까 소위 진보적인 사람들은요. 그런데 저는 이걸 가지고는 청년들이 얘기하는 것을 저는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뭐냐면은 공정을 얘기할 때 구조적 불평등에 대해서는 회피한다 이거예요. 즉 이번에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그러니까요. 조국 교수 자제들에 대해서 딸의 이것에 대해서는 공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분노를 해가지고 해다가 이번에 그러니까 그 저 누굽니까? 사퇴한 의원직을 사퇴한 그 국힘당의 곽의원 아들이 50억을 퇴직금으로 받은 것은 왜 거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분노를 하지 않느냐? 예? 분노를 하지 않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청년들은 그것을 공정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부정부패 문제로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예? 부정부패 문제로요. 예? 그래서 그렇게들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구조적 불평등을 왜 회피하느냐? 이렇게 이제 지적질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불평등이라는 그 기회의 불평등이라는 사회 구조적인 모순을 그러니까 이거를 좀 해소하는데 힘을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느냐. 청년들한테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러죠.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청년들이 왜 그렇게 됐는가를 기성세대는 저는 성찰이 없다고 생각해요. 청년들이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아야 된다는 거, 살아남아야 된다는 거 누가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기성세대가 그렇게 한 거잖아요. 기성세대들이 부모들이 옆에 친구들은 그러니까 친구들은 놀더라도 너는 공부를 해야 되고 친구를 밟고 제치고 넘어뜨려서 이겨야 된다고 이렇게 했잖아요. 예? 기성세대가. 그렇게 키웠잖아요. 그렇죠? 자, 기성세대가 소위 386 세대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입으로 표현했지만 기회가 평등하고 과정이 공정하고 결과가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겠다고 했어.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너무 허무하잖아요. 기회가 평등? 과정이 공정? 결과가 정의로운? 이런 사회, 이런 거하고는 우리 사회가 거리가 멀잖아요. 이런 그러니까는 약속을 하고 약속도 안 지키면 이 무능함. 기성세대와 소위 과거 386 이 소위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의 사실 무능한 거잖아요. 약속을 우리가 공약을 빌공짜 공약을 간 거잖아요.
거기다가 또 청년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청년들한테 이제 하지만은 구조적인 격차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존재하는데 기성세대가 이러한 구조적인 격차를 극복하기 위한 기본적인 노력을 한 게 있습니까? 기성세대는요? 소위 말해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의 연대 이런 거를 해서 노력한 게 있냐고요. 저는 대학에서 대학 선생 생활을 30년 넘게 했습니다. 제가 경험한 끔찍한 경험은 뭐냐면요. 90년대 제가 젊었었던 교수 시절에 대학 교수협의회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대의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대학에도 정규직, 비정규직이 있잖아요. 강사와 정규직 교수 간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강사들의 문제에 대해서 제가 그런 이제 교수협의회에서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이건 제 자랑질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자, 재단에서는, 사립학교는 재단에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재정을 투입을 상당 부분을 해서 하는 대학이다 보니, 이 교육기관이다 보니까요. 재단에서 그러니까 강사의 처우를 개선하지 않는 상황을 그냥 우리가 방치하지 말고 우리 정규직 교수들이 한 5년간 월급을 동결하겠다고 선언하자. 그리고 그 동결하에서 임금 월급 이 인상분을 강사들 처우 개선에 그러니까 써달라고 우리가 제안을 하자. 우리가 먼저 솔선수범하자. 이런 얘기 하니까요. 당시에 그 수십 명 대의원들이 앉아있는데 전부 다 고개 숙이고 저랑 눈을 마주치려고 안 하더라고요. 토론 자체를 안 하려고 그래요. 토론 자체를요. 이런 경험을 제가 하면서 대학 교수에 희망이 없다고 제가 생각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규직 교수는 강사가 있으므로, 시간 강사가 있으므로 그걸 그러니까 즐기고 있다는 이런 느낌까지 받았어요. 저 사람들 때문에 내가 빛나 보이는 내 위치가 그러니까 더 희소성이 있고, 예? 우리 솔직히 말해서 대기업체에도 정규직, 비정규직 있을 때 정규직 노동자들 그런 정서 전혀 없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기성세대들이 이런 연대에 대해서 무슨 노력을 했냐 이거예요. 기성세대들은 그런 연대를 그러니까는 하는 것을 솔선수범하는 걸 안 보여주고 청년들한테 예? 구조적인 불평등을 그러니까는 예, 이 관심을 가져라. 현장을 한번 봐보세요. 20대들 지금은요. 저희 때는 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요. 아무리 안 좋아도 그러니까 대부분이 취업이 됐었어요. 자기가 원하는 데를 가느냐 안 가느냐 이 차이가 좀 있을 뿐이지. 예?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대부분이 뭐냐면 비정규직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기껏 인턴을 시작하고 그것도 그러니까 되더라도 인턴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런데 기업에 들어가게 되면은 대기업의 정규직 노동자, 공기업의 정규직 노동자, 공무원 이런 사람들 하는 일을 보게 되면은 거기서 그러니까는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자기하고 비슷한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정규직 비정규직이라는 이 차이 하나 가지고 고액 연봉이 그러니까 보장되고 고용 안정이 보장돼지고 그렇죠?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이것이 그러니까는 청년들한테는 얼마나 이거 위선적으로 보입니까? 나보다 그러니까 능력이 있으면은 그 고액 연봉 받는 거, 더 정규직으로 채용된 거 인정을 하겠는데 별로 나보다 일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예? 현실은 그렇잖아요, 솔직히요. 그러면 그 속에서 일부 기성세대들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예? 우리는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소위 말해서 숙련도가, 이거 암묵지라고 하죠. 암묵지. 암묵지라는 게 뭐냐면 경험에서 생기는 어떤 지혜 같은 것들이요. 예? 이런 게 그러니까 축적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 비례해서 높은 월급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변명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청년들은 이런 암묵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가 아예 제한돼 있잖아요. 비정규직으로 시작한 20대 중에서 정규직으로 그러니까는 편입되는 경우가 몇 명이나 있냐고요. 몇 퍼센트나 되냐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논리가 청년들한테는 뭡니까요? 그냥 자신의 기득권을 정당화하는 논리로뿐이 안 들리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정부와 정치권 그리고 기성세대가 386 기성세대가 구조적 불평등 개선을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냐 이거예요. 무슨 노력을 했냐 이거예요. 본인들도 그런 노력을 제대로 안 했으면서 바꾼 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예? 바꾼 게 뭐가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청년들한테 구조적 불평등 개선에 관심 가져라. 예? 이런 식의 얘기는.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기성세대는요, 저는 뭐냐면은 자기의 자신에 대한 먼저 성찰을 해야 됩니다. 기성세대는 왜 구조적 불평등 개선을 하지 못하고 있는가? 구조적 불평등은 불가피한 것인가? 예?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냉정하게, 자, 우리가 근대사회, 산업사회 속에서요, 사회계약을 맺죠. 사회계약을 맺으면서 개인은 뭐냐면은 우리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니까요. 사회적 동물이니까 사회를 이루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는 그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필요한 걸 위해 가지고 개인의 자유를 일부 포기하죠. 포기를 해요. 그 대신에 뭘 받습니까? 국가로부터 보호. 예를 들면은 적이 쳐들어오는 거로부터 내 생명의 보호라든가 아니면은 내 재산을 그러니까는 뺏어가려고 하는 강도로부터 치안 보호를 받는다든가 이런 국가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일부 포기를 하고, 예? 개인이 그러니까 거기다 세금도 일부 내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게 일종의 근대적인 사회 계약이잖아요. 이 근대적인 근대 사회 속에서 개인의 자유를 포기를 어느 정도 하냐에 따라서, 지금 뭐냐, 국가 보호를 어느 정도 받을 거냐에 따라서 자유주의부터 공산주의까지 우리가 다양한 스펙트럼을 경험을 했던 겁니다. 그렇죠? 공산주의는 뭐예요? 개인의 자유는 포기하는 대신에 국가한테 그러니까 모두가 그러니까 다 똑같은 보호를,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물리적인 평등을, 기계적인 평등을 그러니까는 보장받는 방식이었던 거잖아요. 정반대에 있는 쪽은 뭡니까? 최소한의 자유를 국가한테 포기하고 국가 개입을 최소화하는 대신에 야경국가, 예? 야경국가요. 소위 말해서 군대라든가 치안만 하는 이런 거를 했던 것이고요. 근데 그 두 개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두 개의 극단적인 어떤 하나의 이 그 선택보다는 중간, 소위 그걸 이제 수정자본주의라고 하거나 아니면 소위 말해서 사회민주주의라든가 소위 우리가 1950년대, 60년대 서양에서 유럽에서 소위 말해서 노동과 자본의 대타협을, 노동과 자본의 그러니까 균형을 상당히 만들어낸, 미국 같은 경우는 1930년대 대공황 이후에 루즈벨트 개혁, 뉴딜 개혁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낸, 그게 바로 이제 현대 복지국가였었잖아요. 현대 복지국가가 일종의 구조적인 불평등을 좀 완화시킨 거죠. 구조적인 불평등을요. 복지 프로그램들을 많이 도입을 함으로써, 그 다음에 노동자들의 그러니까는 협상력을 그러니까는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지원을 해줌으로써 구조적 불평등을 굉장히 완화시킨 거였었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60년대 후반 되면서 현대 복지국가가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예? 놓이게 되죠. 즉 이게 된 것에 대해서 기존의 저는 진보 진영, 좌파라든가 이런 진영들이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성찰을 못했다고 저는 봅니다. 이때 이 균형이 파괴된 것은 단순한 자본에 의한 공격에 의해서만 된 건 아닙니다. 기술 변화 같은 것도 있었어요. 기술 변화. 한 시대가 산업사회가 막을 내리고 새로운 기술 진보가, 기술혁명이 일어나면서 소위 일자리 양극화가 진행되집니다. 일자리 양극화가 70년대부터요. 일자리 양극화는 뭡니까요? 중간임금 일자리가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뭐냐면 대부분이 저임금 일자리로 이렇게 편입되어지고 고임금 일자리는 소수만 증가율이 좀 낮고요. 그게 바로 우리가 소득 양극화였었죠. 불평등이었었죠. 그렇죠? 그러면 이러한 기술 진보의 영향과 더불어 가지고 자본의 그러니까 어떤 공세가 또 이제 오게 되죠.
경제력을 포함해가지고 개인의 모든 차이를 능력 요인으로 그러니까는 이 전환시켜버리는 소위 신자유주의가 부상하죠. 신자유주의라는 것은 그러니까는 금융자본의 논리, 자본의 논리 중에서 특히 금융자본의 논리를 가지고 사회를 완전히 재구성하는 거죠. 이윤이라는 것을 거의 그러니까는 종교에 비유될 정도로 이윤을 숭배하는 하나의 이 사조지요. 신자주의라는 것은요. 이윤을 그러니까 종교처럼 숭배하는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90년 전후에 공산주의가 쇠퇴하면서 신자유주의는 그러니까 아주 그냥 극대화가 되지죠. 그러면서 구조적인 불평등이 심화되죠. 우리나라도 당시에 김영삼 정부에서 어떤 게 유행했었습니까? 지하철 같은 데 공익광고를 보게 되면은 경찰관이 나의 경쟁 상대는 영국의 policeman을, 영국이 이 경찰관이 굉장히 강한지 이렇게 해놓고 나의 경쟁 상대는 누구인가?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포스터가 막 됐었었죠. 심지어 외환위기 이후에 문재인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신자유주의는 여전히 지속됐죠. 대표적인 게 뭡니까요? 교육부를 교육인적자원부라고 불렸잖아요. 사람을 인적자원으로 취급하는 거죠. 상품화한 노동으로. 여기에 인적자원이라는 것은 경제학에서요, 노동력을 좀 포장해서 부르는 게 이겁니다. 상품화된 노동력이잖아요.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는요. 근데 교육의 목적이 상품화된 노동력을 만들기 위한 것만 국한돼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더라도요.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의 교육에 대한 철학이 이 정도였었던 겁니다. 그럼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사회 속에서 일반적으로 외모도 실력이라느니 부모도 실력이라느니 이런 얘기들이 그러니까는 확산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젊은이들 사이에. 예? 이게 누가 그렇게 한 거냐고요. 누가 이렇게 한 거냐고요. 민주화 운동 세력이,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 세력이 이 정도뿐이 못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솔직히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렇죠? 자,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는 어떠냐고요. 시내 이렇게 가끔 나가다 보면요. 시내 길거리에 보게 되면요. 젊은 청년들이 대학생 같기도 하고, 젊은 청년들이요. 대학생이든 아니든 간에 길거리에서 뭐냐면 허경영 국가혁명당하고 박근혜 지지하는 홍보물을 나눠주는 거 혹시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근데 이 젊은이들이 이 국가혁명당의 당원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 아르바이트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관찰을 해보니까요. 그 허경영의 국가혁명당을 그걸 지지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가는 게 아니라 아무 그 내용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자기 일당 받기 위해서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르바이트로. 하루하루 살기 힘들어가지고, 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청년들의 지금 현실 아닙니까? 우리 사회예요. 예? 지금 많은 청년들이 지금 뭐냐면 배달 노동자를 하고 있잖아요. 배달 노동자가 지금 어느 현실이 어떤 현실입니까? 배달 노동자가 사람한테 지시받지 않습니다. AI한테 지시받아요. AI한테. 앱을 맨날 스마트폰 켜놓고 일감 저기 저 기다리는데 그 AI가 다 하는 겁니다. 대부분이요. 플랫폼 기업 만든 기업주가 인공지능화로 노동자들 배달 일감을 배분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자, 이런 상황 속에 그나마 배달 노동자가 좀 이 벌이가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여기 뛰어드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요. 취업 경쟁이 극심하죠. 집값은 치솟지요. 예? 거기다가 나이는 한 살 한 살 먹으니까 불안하지요. 그렇죠? 이런 상황 속에서 뭐냐면 또 정부는 또 이제 그러니까 진보적인 정부라고 하는 사람들은 여성에 대해서 이제 날 배려해주다 하니까는 젊은 사람들의 젠더 전쟁만 더 그러니까 만들어내고 앉았잖아요. 예? 청년들, 남성 청년들은 지금 그러니까 무슨 뭐 이렇게 저기 저 여유가 있는 상황이냐 이거예요. 예? 여성이 그러니까는 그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남성 청년들은 지금 상황이 지금 뭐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더 나은 게 있냐고요. 예? 그렇죠? 이렇게 지금 거의 절망적인 상황에 있는 거잖아요. 청년들이요. 이러다가 내가 30대가 되게 되면은 거의 그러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됩니까요? 더 기회는 없어지잖아요. 기회는 없어지잖아요. 예? 이런 현실에 있는 젊은이들한테 야, 구조적 불평등을 타파하기 위해서 싸매야 돼. 이건 뭔지 아세요? 대기업 정규직 노동자한테 야, 비정규직하고 같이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가 다 같이 평등하게, 이런 관념적인 얘기나 저는 별 차이가 없다고 봐요. 인공지능의 지시를 받는 배달 노동자가 아니라 청년들은 뭘 해야 됩니까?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가, 우리가 컴퓨터가 나왔을 때, 노트북이 나왔을 때 우리는 그거를 가지고 우리의 업무를 그러니까 보다 더 업무의 생산성을 높였잖아요. 더 편하게 편하게 일을 하는 수단으로서요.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공지능이 나왔으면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가 청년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만들어내는 존재. 청년들이요, 콘텐츠 만들어내는 거 보면은 참 기발하더라고요.
청년들 굉장히 그러니까 아이디어 많고, 왜 그렇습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교육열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자식들한테 투자를 엄청나게 하잖아요. 그래서 청년들이 아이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나쁘게 말하면 영악할 수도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예? 그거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부모들이요. 예? 부모들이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들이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거기서 그러니까 이래서 디지털 기술들을 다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은 청년들이 제일 낫잖아요. 예? 그 청년들이 자기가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거 AI한테 지시를 받는 게 아니라 AI를 활용을 해가지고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내는 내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뭐예요? 이게 혁신이고 이게 우리나라에 그러니까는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기업도 못 만들어내고 정부도 못 만들어내는 일자리를. 예? 청년들이 이렇게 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남자 청년, 여자 청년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차이가. 이걸 해주게 하는 거. 이게 저는 대한민국 이걸 못하면요. 대한민국은 미래 없습니다. 미래 없어요. 그렇잖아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변해요? 청년들이 희망을 못 갖는데. 그래서 저는 이걸 대전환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대전환 프로젝트요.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서 기존에 우리가 사회 계약, 기존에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소위 시스템, 그전에 갖고 있는 제도를 가지고는 청년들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AI한테 그러니까는 이 배달 지시 받아가지고 먹고 살 수밖에 없고, 길거리에서 그러니까 이런 아르바이트로 그러니까 허경영 국가혁명당 찌라시를 나눠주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청년들이 그러니까는 AI를 활용해서 새로운 일거리를 만들어내는 존재가 되려면은 새로운 사회계약이 필요한 거잖아요. 기존에 없는 새로운 그러니까 권리를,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